아싸. 여기 누가 이 버섯을 안 캐니, 버섯을. 이게 얼마짜린데 이게. 나는 땅이나 캐야지. 나에게도 방법이 있다규. 오늘 말 방법, 모을 방법이 있어. 어? 여기 또 새로운 그런 폐광 같은데. 솔직히 금은, 아, 금 필요하구나. 나 금 필요해. 황금 당근. 헛? 와우, 돈이 막 빠져. 야, 비켜. 헛, 헛, 헛. 어, 에메랄드다. 이게 나 에메랄드만 뭐지? 인생 끝. 인생 역전. 야, 막 에메랄드 열 개면 닭고기가 거의 한 오십육 개. 오십육 개를 이게 이득이 맞나? 아니야, 뭐 어떻게든 이득이지 뭐. 몇만 원을 버는 건데. 그죠? 여러분? 빨리 해운곡갱이를 뽑아야겠어. 해운곡갱이를 어서 어서 뽑아야겠어요. 어... 헛. 좋아. 뭔가 목표가 생기니까 땅 캐는 게 재밌어졌어. 역시 모든 거는 여러분 목표를 가지고 해야 그 일이 재밌어요. 목표가 없다면 그 일은 재미가 없다고. 목표가 있어야 돼, 목표. 여러분들도 반드시 일을 하실 때 목표를 잡고 하시면 아마 그 일이 재밌으실 겁니다. 무슨 목적이 있어야 그 일을 하는 재미가 있지. 아무 목적도 없이 해봐. 어, 내가 뭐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뭘 하는지 여러분들 느껴지지도 않을걸요? 예, 좋은 말이었죠? 아닌가? 목적을 가지고 일을 해라. 목표가 있으면 그 일이 더 재밌어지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꼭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하는 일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고등학생이시면은 뭐 좋은 대학교를 원하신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 아닌가? 그러면 너무한가? 지금 루비 가격 보신 분 있나? 좋아, 실. 어?
여기 가신 분이 없나? 나 어차피 거의 레벨업을 하러 온 거나 마찬가지니까. 뼈도 은근히 구한 거 같은데 나. 아, 뼈도 여섯 개나 구했네. 어, 폐광. 이거 새로운 폐광 아니야? New 폐광? 여기 new 폐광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지금 판매 금지권 좀 제가 때려보려고 다이아몬드 팔아서 한번 판매 금지권, 이게 몇 시까지?
네네네. 네네.
두 시까지죠?
네네네네네.
네네네.
지금 다이아몬드가 또 올랐어요, 가격이.
얼마요?
아, 지금 만 원이 올랐어요.
어, 사실 때보다?
어이구.
아, 똑같아졌어요. 사실 살 때랑.
아, 진짜? 그럼 파, 그냥 팔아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거 뭐지?
아니다, 아니다. 삼백 원 손해네.
그 루비 올랐어요? 선생님, 루비 어떻게 됐어요? 루비?
루비는 올랐네, 칠백사십 원.
어, 또 올랐어요?
그리고 진주도 이천 원 올랐고, 사파이어도 팔천 원 올랐네?
오.
헐? 나 사파이어 팔까?
사파이어가 좋네.
사파이어 올랐어.
사파이어 선생님. 선생님은 좀 파세요. 사파이어 같은 거 이제.
나 사파이어 팔아야겠네. 사파이어 지금 팔러 가야겠다. 그리고 지금 판매 금지를 때릴 거거든요, 콩콩이 거?
네네. 네네. 어떤 거, 어떤 거?
그, 뭐야, 목동이, 아, 목동 말고 솔직히 나무꾼 이런 거 해버릴까?
그, 콩콩님이, 지금 콩콩님이 파는 물건이 어떤 거예요?
목동 나무꾼.
아니, 아니.
나, 그러니까 나무에서 뭐, 뭐를 쓰지? 뭐, 뭐로 꿀 빨고 있지?
어, 콩콩님 엔피씨 한번 가봐요. 콩콩, 콩콩님 엔피씨.
누가 좀 가주시겠어요? 저 지금 그거 들러 가거든요, 사파이어.
지금 땅굴이라 가지고.
저도.
지금 저희가 거지들은 땅굴에서 놀거든요.
아, 이거. 아,
네, 거지들은 땅굴이에요.
저희는, 저희는 사천 원도 허투루 쓸 수가 없어요. 저 전 재산이 칠천 원이기 때문에
예.
일단 사파이어 팔고 판매 금지 좀 먹이겠네.
지금.
오, 선생님, 콩,
그리고 난 세금을 정당히 낼 거야. 나중에 마지막에 다이아 팔아서 세금 팍, 팍 낼 거야, 그냥.
진짜요? 그냥 내시게요?
보라고.
<laughs>
무서워. 무서워.
어, 선생님 한번 진짜 세금 막 내는 클래스 한번 보여줘요. 부자는 이렇다.
아, 그러고 하다가 세금 막 내면 이것도 혜택도 있잖아, 이거.
그니까요. 혜택이 있을, 있을 수도 있을걸요? 아직 안 나왔지만.
일단 광장. 광장에 가서 보석에서 사파이어 팝니다. 사파이어 많이 올랐어.
아, 루비가 좀 지금처럼 계속 올라줬으면 좋겠다.
그니까요.
사만 칠천 원에 샀는데 지금 오만 육천 원 됐음.
어.
와우.
팔았다. 자, 판매 금지권 하나당 오만 원이라고?
네네.
개비싸. 뭐로, 나무꾼은 뭐로 꿀 빨지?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한번 지금 가봐요. 팔아서 보석한 김에.
상점에 가서 봐야지. 상점에 가서 뭐로, 파- 뭐로 꿀 빠는지 봐야겠다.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콩콩님은 보면. 단순해가지고 콩콩님도 은근히.
콩콩이가 파는 거 그냥 정지 먹여버려.
아이고.
아유, 콩콩이 정글 나, 나무랑 콩콩이 상점 많이 파네.
아, 정말?
<laughs> 뭐로 꿀빠니? 그거 빼고 다 금지시키게.
야, 콩콩이도 너 다 밴하는 거 아니야? 근데 서넹이는 뭐 파는 게 딱히 없긴 하지, 하기지만.
선생님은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가물록해서 그냥 일 등 파산 안 당하면 되지.
그럼 그럼.
맞아, 맞아. 원래 돈 많은 사람들은
이거 뭐로 돈 벌지? 이거 나무꾼 했던 사람 없나 이거?
그거 눈꽃형, 눈꽃형.
나무고
눈꽃님 열 초대해봐요.
아, 맞다. 후추야, 뼈 좀 모았, 모았니?
뼈 다섯 개 있어.
어, 이따가 사- 할, 어, 예.
여보세요?
오케이.
여보세요? 그 나무꾼은 뭐로 꿀빠입니까? 눈꽃님?
예?
눈꽃님 제가 이거 뭐 판매 어 이거 정지시켜야 돼. 이거 시키고 내가 어 선물을 줄게 눈꽃님.
나 그러면 아무것도 못해.
아니야.
영권님, 영권님.
할 수 목동으로 해. 목동을 목동 나도 할 거라서 판매야 정지 아닐 거야.
영
아니야, 근데 그거 가, 가, 개인당 그 판매 정지 아니에요?
음, 개인당인가 이거?
예.
아 개인당이면 개인당인가?
전체 아니야.
개인당인데?
개인당일걸?
아 개인당이면은 그러면 빨리 빨리 이거 잠깐만 여기 다 초대해 지금 공호 빼고?
그래서 천사의 집이 있는 거죠. 그래, 그래. 다 초대해, 다 초대해.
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콩콩이 밴시키게요.
아, 콩콩이 밴시킬 겁니까?
아 콩, 콩콩 콩콩이 이거 뭐 뭐로 꿀 빠나요 나무꾼은?
요즘에 나무 안 캔다고 들었는데, 콩콩이?
아 그럼 뭐로 꿀 빨지? 지금 양털로 혹시 꿀 빠나? 꽁?
맞아, 아까 양털 물어보던데?
아 이거 개인으로 하면은 그냥 닭고기 이런 거 다 닭고기 잠깐만 이거 적을게요. 잠깐만 양띵 그러니까 이렇게 양띵님 초대할게요.
고기들 밴해버려요, 고기들. 고기들이, 예, 예. 다 초대해.
이거 개인 밴 맞죠?
개인 밴이에요, 이거.
아니, 한
그래, 그래야 천사의 집이 있는 거 아닐까요?
맞아요, 개인 밴입니다.
어, 다행이다.
아
눈꽃님이 좀 말해줘요. 꿀 빨고 있는 거.
다른
저 아직 꿀 빨아본 게 영꽃님밖에 없어서.
아, 여러분들은 지금 다 뭐하고 계세요?
근데 돈이 너무 많아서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게 되네요 이거.
어, 그러면은 저한테 돈 좀?
얼마, 얼마 있으신데?
뭐라고?
레벨업 작업?
선생님, 아까 말씀드렸던 거.
아 약탈검. 음 근데 이거는 뼈를 뼈 받게요. 뼈 받을 거예요.
어, 뼈, 뼈 있어요, 뼈 있어요.
뼈가루 다 있는 거 다 주셔야지.
어, 선생님, 삼성님한테 그거 팔기예요, 약탈검?
아니요 빌려줄게요.
뭘 빌려줘요? 왜 빌려줘요? 그거 삼성님이 먹을 수도 있는데.
저 그런 더러운 사람 아닙니다.
녹화본이 있는데 설마 일단은 열어보세요.
어, 실, 실 드릴까요? 누구 제가?
어 여기다가 다 닭고기 그리고
어, 후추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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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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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바쁘신 것 같네.
스테이크, 양털.
아, 아, 뜨거워. 아, 됐다. 아, 예, 이제 안 바.
양띵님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그러게 안 들어오시네. 그냥 밴해버릴게요.
양띵님 밴할래요?
양띵님 같이 보내드리죠.
상점 판매 금지권.
양띵님 밴할까요? 여러분, 양띵님 밴할 거, 밴할까요?
양띵이 뭐로 꿀 빠지?
이 판매 금지권 근데 처음 사봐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니까요.
그냥 판매 금지권 오만 원짜리 사면 되나 이거?
예, 예.
예.
샀다. 그럼 이거 사면은 어, 어떻게 하는 거?
운영자님한테 주면 되죠, 이제.
그럼요.
아 여기 있네.
그거 밴도 전체 공지로 뜨나?
될걸요? 누가, 누가 했다고는 안 뜨고.
아, 저 옆에다, 이, 어, 판매, 저기다 주면 되는 건가? 어, 금지권,
양띵님 요즘에 농사하시는 것 같던데.
그니까요.
양띵님 수박하고 저거 제코랜턴 밴 시켜볼까요?
판매 금지권 알바생.
다 시켜버려요.
어, 근데 판매 금지권 아이템인데,
그거 거기서 하는 거 아닌데요?
근데 여기서 안 돼요. 적혀있는데?
여기서 사는 거 아니에요?
샀는데 거기서 사고 판매 금지권 알바, 알바생에게 사용 가능이래.
저는 돈이 없어서 안 써봐서 모르겠습니다.
저도요.
뭐 이거 제가 영자님이랑 통화하고 올게요.
예.
네.
아, 뼈 많이 모았지. 뼈 아홉 개나 모았어. 엔더맨은 건드리면 안 돼. 내가 인생이 간다. 엔더맨 건드리다. 절대로 엔더맨은 범접할, 범접할 수 없어. 후. 무섭다, 서넹이. 서넹이 무섭다. 서넹이 무서운 애야. 아, 근데 다이아가 안 뜨네. 뭐 에메랄드만 떠도 좋은 거니까. 에메랄드 몇 개 구했지? 아홉 개 있네. 양띵이 농구 하실라나 보네. 농구가 좋아. 농구가 좋고 말고 아주 좋지. 응, 아싸, 청금석. 이런 거는 그냥 상점에 팔아야지. 청금석은 석탄 좀만 더 캐놔야지. 아, 그리고 어차피 나의 목표는 레벨 이십오 찍는 거였지? 석탄 캐야겠다. 이십오 찍, 아, 나 삼십 찍는 게 목표였으니까 일단 레벨업을 합시다. 그리고 하필이면 섬세한 손길이 떠가지고 이 그지 같은 거 이거 떠도 섬세한 손길이 뜨니. 효율이, 어, 잠깐, 나 에메랄드 본 거 같아. 살짝 내 눈앞에 에메랄드가 지켜, 비켜갔어. 안녕하세요. 역시 내 눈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철은 이제 좀 필요 없어. 청금석 나이스. 어, 에메랄드 나이스. 에메랄드 나이스. 죽여야 되나? 경험치 올리기용. Redstone 아닌가? 다시 올라가자. 우리의 집으로. 어, 여기 아까 거긴데? 엔더맨님 죄송해요.
헛, 둘, 서이. 자, 이제 한번 아까 그 용암으로 가볼까? 이제 용암을 개척하는 시간이다. 자, 용암을 캐자. 아, 용암 쪽으로 가자. 여기지. 자, 움직여볼까? 자, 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아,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아, 몰라. 이게 작은 그 용암이었네. 굉장히 재밌구만. 철 그냥 옆에 있으니까 캐고. 그냥 보이는 거는 그냥 캐는 게 나을라나? 철은 나는 항상 필요하니까 버섯을 만들어야 돼서 항상 필요하긴 하니까 뭐 캐. 오, 아싸, 에메랄드! 그리고 이거 이번에 끝나면은 삼십을 찍고 싶다. 끝날 때 마침 딱. 말도 안 되게 나에게 그런 행운이 올까? 뭐 안 되면은 안 되겠네. 오 분 동안 일단 일 분 남았을 때 이용권을 더 쓰든지 해야겠다. 이게 도박하는 사람이 진짜 없네. 도박하는 사람이 없어졌어 이제. 야, 나 근데 팔만 육천 원 언제 이렇게 됐냐? 오늘 번 돈은 나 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보면은 어, 그래도 곧 이십육이다. 뿅? 와우. 와, 선생님 이득 되게 많이 본다. 뾰로롱 뾰로롱. 자, 광물을, 나는 진짜 광물만 열심히 캐자. 나의 목표는 광물 캐기. 어, 오른쪽이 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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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아싸, 하나, 둘, 셋, 세 개, 네 개. 아싸, redstone까지. 일단 네 개 캤고. 아싸. 아싸, 이십육. 이제 이쪽으로 가고 싶더라. 좀비가 날 이끌었어. 좀비느님이 날 이끌었다. 가볼까?
어허. 삼 분 남았다. 와, 효율곡괭이 뽑고 싶다. 여기 좀 그 익스트림 느낌 나는데? 됐다, 찾았다. 좋아, 좋아. 어, 빨간 버섯이다. 안녕하세요. 어, 폐광. 새로운 폐광인가? 아, 잠깐만. 진심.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다. 들려, 들려. 좌표 찍어놔. 헐. 대박. 헐. 여기 사람 안 왔던 곳 같은데? 진짜 사람 안 왔던 곳인데, 여기? 아싸. 여보세요?
미소님, 이거 인챈트 이거 좀 불편한데 이거 그냥 부숴도 돼요?
네네. 어, 어디다 놔두시게요?
어, 그냥, 그냥 넣어놓게. 저 곡괭이 하나 지르고 넣어놓을게요.
네네.
이- 어차피 지를, 지를 건가요, 이제?
어, 저, 네, 좀 있으면 지르려고. 이제 곧 레벨 삼십이라서.
음, 저는 그냥 삼십 안 지르려고요. 어차피 운이 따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그래요? 네네네. 저는 곡괭이 지르려고 하거든요.
아, 저도 곡괭이, 곡괭이 그냥 곡괭이 근데 십- 꼭 삼십 안 해도 나와요.
아, 저는
십육을 해볼게요. 헉! 내구성 이의 효율이네. 와, 나쁘지 않아.
저가 이거 삼십 찍고 나갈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삼십만 찍고 제가 거기 갈게요.
음, 그렇구만. 이것 때문에 농사를 못 넓히고 있어갖고, 이게 지금 땅 사기에는 불편하잖아요.
아, 진짜요?
지금 땅 사기에는 좀 너무 그래서 세금만 더 내는 거라서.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지금 땅 사도 최대 아마 세금이 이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세 개 사도 이십 퍼센트예요?
네. 네, 세, 최대가 이십 퍼센트라고 했거든요?
그래요? 근데 이제 두 시에 끝나는데 이거 그냥, 아, 그냥, 어쩌지? 일단은, 아, 잘 모르겠다.
네네네.
일단은 그러면 땅- 그냥 땅 하나 사야겠다. 뭐 어차피 돈도 많.
아이고, 선생님 진짜 돈 많으셔서 부러워요.
어차피 이거 세금은, 솔직히 세금은 솔직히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맞아요, 맞아요.
어차피 영업만 아니면 그냥 다 세금 낼 수 있는 거잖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 선생님 똑똑하시다.
나는
오늘 저 선생님 똑똑한 거 또 느꼈어요.
품절됐네, 이 다시 사 땅이. 헐?
예, 거기 아마 지금 사 다시 사, 사 번 땅밖에 안 남지 않았을까요?
사 다시 사? 어디 땅 사야 되지?
그 정도?
나 가까운 데 할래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땅을 미리 사야 되는 이유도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러게요.
늦어지면 또, 또 못 사요, 땅을.
어, 공사 중이네.
네, 사 번까지만 오늘, 사, 사 번까지 열려요, 오늘이.
삼 다시 사 사야겠다.
어, 삼 단이 사는 열려있어요?
모르겠어요. 한번 봐야겠어. 아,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기도 좀 힘드네. 음.
제가 선생님 새로운 폐광을 발견했거든요? 선생님 사냥꾼 아니에요?
오.